우리 지금 이 상황 진짜 미친 거 알지?
진짜 들키면 끝이야.
그래서 더 자극적이잖아. 심장 터질 것 같지 않아?
뭐야, 그 집이라 그랬는데 어디 간 거야?
진짜 들어올 생각인가 봐. 심장 터질 것 같다.
여긴 안 들어올 수도 있어.
야, 야, 똥 싸냐? 야, 옥상 갔나?
꺼, 빨리 꺼.
아, 진짜.
야, 벨 울리는 거 다 들려. 뭐 하냐, 화장실에서. 어? 아, 일하는 거 취소됐다고. 오늘 영화 보자고.
그럼 못 나가게 막아야겠네.
그 문 잠그고 뭐 하냐? 너 거기 여자라도 있냐?
아, 아니, 아니, 나 그, 혼자 생각할 게 좀 있어서.
아니, 무슨 혼자 생각하는데 화장실이야.
그럼 둘이 생각하는 건 뭐라고 해야 할까?
내가, 내가, 나, 내가 나중에 말해줄게. 지금 말 못해. 이런 상황에서 너랑 있으니까 진짜 너무 웃겨.
웃지 마. 아, 근데 진짜 스릴 최고다. 그치?
그건 그런데 너 진짜 연기 잘한다. 나 너 아프다고 했을 때 진짜 심쿵했잖아.
그건 연기였는데 조금의 진심도 있었어.
진심?
너랑 같이 있고 싶었고 지은이랑 너 같이 있는 거 보기 싫었고. 근데 지금은 그냥 너랑 이렇게 몰래 숨어 있는 것도 좋다.
나도. 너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진 않는데 계속 보고 싶어져.
사랑이 원래 그런 거 아니야? 편하면 가족이지.
아, 야, 나 집에 갔다 온다.
오늘은 내가 이긴 거네?
아니, 무슨 게임했어?
너의 하루를 빼앗은 게임?
그럼 성공적이네.
오늘 나 때문에 일도 못하고 고생했네.
아니야. 덕분에 더 중요한 일이 뭔지 생각하게 됐어.
중요한 일?
마음 숨기지 않는 거.
그래서 마음을 안 숨기고 싶은 사람이 누구야?
너.
그럼 이제 숨지 마.
알겠어.
질문처럼 맴돌던 감정들 그 끝이 너라서 나도 모르게 자꾸 네 쪽으로 무너진 날들이 지나도 우리 마음은 어딘가 닮아 있었나 봐. 놓쳐버린 시간 위에 다시 겹쳐지는 너와 나.
나도 두려웠어 다시 아플까봐.
그래도 날 바라보던 너를 잊지 못했어.
나 전에 이렇게 안심한 적 없었어. 먼저 떠날까 봐 무서웠어. 그래서 세게 말하고 먼저 차버리기도 하고. 그게 나였거든.
괜찮아. 이제 내가 옆에 있어줄게. 난 안 떠나.
야, 그런 말 왜 이렇게 잘하냐? 반칙이잖아.
너를 다시 올려놔 떨리는 마음으로
이번엔 도망치지 않을게. 네가 아니면 안 된다는 말.
지금에서야 알게 돼.